안녕하세요. 순천 써니농원입니다. 이 150평, 한 155평 정도 되는 하우스에 둥근잎 황금사철을 식재해서 2년 만에 다 출하하고 지금 하우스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. 앞사발이로 두 차 마사토를 받아서 다시 복토를 해서 다시 이곳에 둥근잎 황금사철을 식재할까 합니다. 오늘 2024년 3월 16일 토요일, 우선 포크레인으로 땅을 좀 고른 다음에 로타를 쳐서 오후에 식재 두두까지 만들 계획입니다. 둥근잎 황금사철은 하우스 안에서 어느 정도 키워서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성장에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하우스가 이렇게 텅 비어 있는 게 보니까 또 뭔가를 채우고 싶은 그런 욕망이 또 생깁니다. 순천 써니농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